안녕하세요. 다윤맘 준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오늘은 제가 토익 공부를 처음 시작하시는 초보분들한테 꼭 알려주고 싶은 7가지를 들고 왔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그 7가지가 뭔지 간단하게 지금 말씀드리고 뒤에 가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토익 시험을 꼭 한번 쳐보고 토익 공부를 시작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단어장을 꼭 만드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책에 필기하지 마세요. 네 번째는 인터넷 강의, 동영상 강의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다섯 번째는 듣기를 공부할 때는 반드시 받아쓰기를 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미드를 보는 것을 취미로 만드세요. 일곱 번째는 평소에 토익 문제를 풀 때 꼭 시간 제한을 두고 문제를 푸는 습관을 드세요. 자, 그럼 첫 번째 말씀드렸던 토익 시험을 꼭 한번 쳐보고 공부를 시작하라고 했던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토익 시험은 일단 기본적으로 듣기 100문제, 그리고 RC reading 100문제, 총 200문제고요. 그걸 2시간 안에 다 푸셔야 돼요. 듣기 같은 경우는 45분, RC 같은 경우는 75분이 걸리는데요. 시험을 한번 꼭 쳐봐야 되는 이유가 그 긴장된 분위기 속에서 그 많은 문제들을 이제 풀어보는 경험이 있어야지 공부를 하는데 훨씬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시험을 쳐보지 않고 그 시험을 공부하는 거는 내가 가는 목적지가 어딘지 모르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걸어가는 거나 뭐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토익 시험을 꼭 한번 쳐보고 그 뒤에 공부를 시작하세요. 토익 시험이 어떤 시험인지 한번 경험을 해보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거 단어장을 꼭 만들어라고 했는데요. 시중에 나와 있는 유명한 브랜드의 토익 단어 책들이 진짜 많은데 그 책들 안에 있는 단어들이 정말 좋은 단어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 단어장으로 공부하는 거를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단어장으로 공부를 하면 단어가 별로 그렇게 기억이 안 나고 암기하기가 힘들어요. 저는 토익 200점대부터 토익 만점 받기까지 제가 직접 만든 단어장에 일일이 써가면서 공부를 했고 단어를 일부러 외우려고 하지 않고 공부를 하면서 나왔던 단어를 적다 보니까 저절로 외워졌어요. 제가 공부했던 단어 방법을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놨으니까 여기 링크 타고 가셔서 한번 참고해서 이 방법대로 공부하시면 토익 단어장으로 공부하는 것보다는 훨씬 효율적이고 더 잘 외워질 거예요. 세 번째는 책에 필기하지 말라는 건데요. 책에 필기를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책을 한 권 공부했을 때 책에 필기를 하면 한 번밖에 공부를 못 하잖아요. 근데 책에 필기를 안 하면 이 책을 두 번, 세 번 다시 풀어볼 수 있고 복습이 되기 때문에 훨씬 좋아요.
저는 토익 공부 처음 시작할 때부터 책에 필기를 안 했고요. 모든 필기는 노트에 했고, 노트에 했던 그 필기를 단어 공부하듯이 다시 그 다음날에 또 다른 노트에 옮겨 적음으로써 복습을 하고, 그게 공부가 정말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말대로 책에 필기하지 마시고 책 한 권을 샀으면 최소한 3번 이상은 그 책을 풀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 공부할 때 풀고 풀이하고 이런 모든 과정들을 다 노트에 적으시고, 그 다음에 한 권 끝나고 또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풀어보고 또 처음으로 돌아가서 다시 풀어보고 딱 3번 풀어보면 그게 진짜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한 권의 책을 3번 이상 풀었을 때 흡수하는 양의 차이는 한 번 풀었을 때보다 3번 풀었을 때가 한 5배 이상은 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꼭 같은 책을 여러 번 반복해서 공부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된다는 걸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인강을 적극 활용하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저는 해커스 강의를 정말 많이 활용했어요. 해커스 강의가 무료 강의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좋은 강의가 많고, 유료 강의도 돈이 전혀 아깝지 않은 강의들이 많아요. RC 같은 경우는 강의를 보지 않고 실력을 늘리기가 진짜 힘들어요. 독해만으로는 내가 얻을 수 있는 지식의 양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인강을 활용해서 RC 공부를 하시길 바래요. 그게 훨씬 더 쉽고 빨리 가는 길이에요. 어떤 인강을 봐야 될지 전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또 여기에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이 링크를 타고 가셔가지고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듣기는 반드시 받아쓰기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듣기 공부를 문제만 풀고 풀이하는 식으로 공부하시면 절대 실력이 안 늘어요. 듣기는 반드시 받아쓰기를 하셔야 돼요. 파트 1부터 4까지 다 받아쓰기를 하셔야 되고요. 받아쓰기를 하는 방법은 노트북에 알송이나 고모디오 같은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거기에 듣기 파일을 넣어서 구간 반복을 이용해서 받아쓰기를 하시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구간 반복을 해놓고 한 5번에서 10번 들었는데도 안 들리면 넘어가고 들리는 부분만 적고, 그렇게 한 세트를 적은 다음에 답지를 보고 틀린 부분은 빨간색으로 고치고 해석해보고, 그런 식으로 아주 꼼꼼하게 듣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받아쓰기 해보고 풀이해보고 하는 과정을 계속 거치셔야지 듣기 실력이 올라가요. 그래서 듣기는 듣기 공부만큼은 반드시 받아쓰기를 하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미드 보는 거를 취미로 만들라고 했는데요. 혹시 토익 800점, 900점 정도는 나오는데 LC가 만점이 안 나온 분들이 계시다면 미드를 보면 LC가 만점이 나올 수도 있어요. 미드를 정말 많이 보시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듣기 실력이 정말 많이 향상이 돼서 토익 시험 보는데도 정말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미드를 재미로 보셔야 돼요. 한글 자막 켜놓고 내가 정말 재밌어서 보는 드라마처럼 미드를 보는 거를 취미로 만드시면 힘들게 공부하는 것보다 조금 더 쉽게 듣기 실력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내가 한국 드라마 볼 시간에 아니면 한국 예능 프로그램 볼 시간에 미드를 보는 거를 습관으로 만드시면 토익 공부하는 동안만큼이라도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평소에 문제를 풀 때 시간을 제한을 두고 풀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거는 RC에 해당되는 얘기고, RC 문제를 풀 때 특히 파트 5 풀 때 세워라 내워라 이렇게 풀면 안 돼요. 평소에 풀 때도 파트 5 같은 경우는 한 문제 20초, 파트 6 같은 경우는 한 문제 한 30초, 그리고 7 같은 경우는 뭐 5개 질문이 있는 거면 뭐 5분에서 7, 8분 정도 시간을 두고 푸는 걸 평소에 습관을 두셔야지 실제 시험장에 가서도 그렇게 급한 마음으로 빨리빨리 문제가 풀어져요. 그냥 공부할 때 시간 제한을 두지 않고 천천히 문제를 푸는 습관이 들면 시험장에 가서 빨리빨리 문제를 푸는 게 진짜 어려워요. 75분이란 시간 동안 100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그 75분이 진짜 짧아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끝까지 문제를 못 풀고 나머지는 끝에 가서 삼중지문 이런 거는 다 찍고 나오거든요. 그렇게 안 하려면 평소에 문제를 풀 때 시간 제한을 두고 빨리빨리 급하게 푸는 습관을 두셔야 돼요. 그러니까 토익을 처음 공부할 때부터 이 7가지를 지켜서 공부를 시작하면 훨씬 더 짧은 시간 안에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토익 공부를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제가 또 다음에 여러분들 영어 공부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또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